사람이 코로 파스타를 먹을 수 있나요? 질문부터 미쳤다고요? 근데 진짜로 그걸 해본 사람이 있습니다. 그리고 기네스북에도 올랐어요. 세상엔 한가한 사람들이 정말 많습니다. 한 남성이 코로 스파게티 면을 빨아들여서 입으로 다시 뽑아내는 묘기를 성공했고, 네, 정식 기네스 기록까지 남겼습니다.
예!
이게 재능이냐고요? 아니요. 이건 불필요하게 훈련된 기술입니다. 그런데 이론적으로는 실제로 가능한 일이에요. 왜냐면요, 코 속에는 비인두라는 공간이 있고 그 뒤로 입과 연결된 인두, 그리고 식도, 기도가 이어지거든요. 쉽게 말해서 코와 입은 내부에서 연결돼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네, 콧물이 넘어가면 네, 목 뒤로 흐르는 것도 그 경로고, 역으로 네, 파스타가 코로 들어가 입으로 나오는 것도 네, 기괴하지만 가능한 동선입니다. 네, 물론 이제 정상적인 경로는 아니고요. 진짜 할 게 없는 사람만이 시도합니다. 정리하자면 사람은 코로 파스타를 먹을 수 있느냐? 네, 구조상 가능합니다. 하지만 그걸 굳이 해본다는 건 코에 면 넣기 전까진 진짜 인생에서 할 게 없었던 거죠. 우린 그냥 입으로 먹자고요. 그게 덜 수치스럽습니다.